일본의 수출규제 강행 100일을 맞아 정부는 소재부품장비 경쟁력위원회를 본격 가동했습니다.
첫 회의를 주재한 홍남기 경제부총리는 소재와 부품 장비 분야 핵심 품목을 100개 이상 확정해 맞춤형 전략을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용민 기자입니다.
홍남기 부총리 주재로 제1차 소재부품장비 경쟁력위원회가 열렸습니다.
굉장히 부가가치는 높은 제품이 되겠습니다.
위원회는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정부의 대책을 이행하기 위한 회의로 주요 내용을 심의 조정하게 됩니다.
미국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같은 부품들을 장비 회사 또는 생산성은 또 아무리 방도에도 지원하시지 수준은 평균 기술 대비 45% 반도체 소재 부품과 더불어 아직 조금 더 발표를 하기 위해서 큰 영광을
홍 부총리는 일본의 부당한 수출 규제 조치 이후 관련 대책들이 착실히 진행되고 있다며 기술 자립화 등 의미 있는 성과가 나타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발표한 대책을 차질 없이 이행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소재 부품 장비 R&D 투자 전략 및 혁신 대책 등 일련의 소부장 관련 대책들을 국민과 기업과 함께 꼼꼼하고 촘촘하게 이행해 나갈 것입니다.
장비들이 방막 장비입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경쟁력 강화 중점 추진 전략과 생태계 구축을 위한 기업 간 협력 방안이 논의됐습니다.
방막 장비들에 사용되는 반도체 생산 공정을.
100개 플러스 알파 핵심 전략 품목의 우선순위를 결정해 맞춤형 전략을 마련하고 기업 간 상생 협력 모델을 발굴해 지원할 방침입니다. 또 매년 2조 원 이상의 재정을 투자해 안정적인 재정 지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홍 부총리는 대중소기업의 상생 협력을 만드는 게 경쟁력 강화의 핵심이라면서 협동 연구개발, 공급망 연계 등 기업 간의 협력 모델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TV 김용민입니다.